네, 안녕하세요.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춘천시 고탄리에 위치한 펜션을 소개해드려 나왔습니다. 건물이 4동이나 되고 부지가 1300평으로 굉장히 넓은 부지인데요. 이 펜션의 가장 장점은 바로 앞에 멋진 춘천호 전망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우선 큰 도로, 그러니까 2차선 도로가 바로 맞닿아 있기 때문에 진입 여건도 굉장히 좋고요. 춘천 시내까지는 차량으로 한 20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총 건물이 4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그 중에는 오늘 건물을 좀 한 동을 기준으로 실내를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 외부부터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도로면의 옆쪽으로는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여유 공간이 있고요. 이 펜션 안쪽으로도 들어와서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도 있어서 대중교통으로도 이곳까지 편하게 이동이 가능해요. 펜션 안쪽으로 들어오자마자 바로 첫 번째 건물이 하나 보여지는데, 여긴 현재 지금 관리실 겸 매점 이런 용도로 지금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안쪽에 다 포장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외부에도 주차가 가능하지만 이 안쪽까지도 편하게 들어와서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건물이 바로 앞쪽에 한 동이 더 있는데요. 요 왼쪽 부지에 지금 건물이 두 동, 그리고 저 안쪽으로 건물이 두 동이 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앞에 여기서 보여지는 춘천호 전망이 정말 너무 멋진데, 여기는 앞쪽에 하천과 붙어 있는 부지거든요. 여기가 부대 시설들이 다 이쪽 아래쪽에 자리해 있습니다. 수영장도 있고 족구장도 있고 바베큐장까지도 잘 자리해 있는데, 요건 잠시 후 제가 내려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요 위쪽 공간도 굉장히 멋진 view를 보실 수 있거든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보시면 참 계단, 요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게 되면 요 건물이 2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1층에 수영장, 그 2층에도 수영장 두 개가 자리에 있습니다. 여기가 아마 펜션에서 봤을 때 가장 예쁜 view를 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에요. 여기는 그러니까 단체로 오셨을 때 야외 공연장이나 아니면 테이블 여러 개 갖다 놓고 밖에서 또 바베큐라든지 이런 식사할 수 있는 그런 이 멋진 view를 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가 바로 춘천호입니다. 겨울철에는 요 앞쪽에 또 빙어 낚시 같은 것도 하시거든요. 그래서 겨울에도 충분히 또 펜션으로 운영하시는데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시면 예쁜 전망, 주변의 산이라든지 호수 전망을 이 펜션은 어디서든 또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편에 건물이 두 동이 더 있어요. 그러니까 총 4개의 객실로, 그러니까 다 독채로 활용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체 인원도 수용이 가능하고 개별로도 지금 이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이제 밑에 내려가서 이 펜션의 부속 건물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호수 바로 앞에 자리한 펜션 부대 시설이 위치한 공간으로 내려왔습니다. 우선 여기 지금 렉산으로 지금 되어 있는 이 부분은요, 바베큐장이에요. 그러니까 단체로 드실 수 있는 바베큐장을 따로 만들어 두셨는데요. 공간 자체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활용하셔도 크게 무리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옆쪽에 보시면 또 뭐 이런 공간들, 펜션 규모가 넓으니까 가족 단체들 오시면 이렇게 족구장 같은 거 하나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족구장 시설도 튼튼하게 만들어 두으셨어요. 자, 그리고 계속 강조드리지만 여기 가장 좋은 점이 바로 이겁니다. 춘천호와 바로 맞닿아 있기 때문에 호수 근처로 산책로까지도 잘 만들어 두으셨고요. 요 앞에 좌대 같은 것도 또 추가적으로 지금 시설을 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심심하면 또 낚싯대 갖다 놓고 낚시도 즐기시면서 물놀이까지 하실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장소에 현 펜션이 자리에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부속 건물 중에서는 아마 가장 인기 있는 건물일 것 같아요. 보시면 지금 건물이 2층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다 수영장입니다. 1층에도 수영장이 있고 2층에도 아주 넓은 수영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편하게 또 궂은 날씨든 더운 날씨든 언제든지 수영 멋지게 또 즐기실 수 있고요. 외부에는 이런 또 화덕 같은 것들도 하나 깔끔하게 또 예쁘게 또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곳곳에 내려가시게 되면 이 춘천호 주변을 따라서 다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 펜션 주변을 깔끔하게 또 만들어 두으셨어요. 자, 그리고 이 앞쪽이 이렇게 넓게 콘크리트 타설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저 위쪽에서 내려와서 또 추가적으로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뭐 다른 시설로도 충분히 넓게 활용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주변에 이런 뭐 조경수라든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꾸며 놓으신 것 같아요. 지금 위쪽에 이렇게 펜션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들도 잘 구성이 되어 있어서 편하게 또 펜션 쪽으로 다 올라가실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펜션 객실 하나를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다시 객실이 위치한 부지로 올라왔습니다. 처음 저희가 진입했던 왼쪽 부지에 건물이 두 동, 그리고 오른쪽에 이렇게 건물이 두 동 있거든요. 이거는 그냥 손님들이 그 단체로 같이 함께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필지는 지금 다 분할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중에는 저희가 제일 끝에 있는 건물을 기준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안에 내부의 뭐 디자인이라든지 건물의 평수, 부지의 평수만 좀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건물은 2017년에 준공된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자, 여기 건물 보이는데요. 2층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철근 콘크리트로 아주 튼튼하게, 그리고 내부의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게 관리가 되어 있고, 여기는 어디서든 이 춘천호 호수 전망을 펜션에서 바라볼 수 있는데요. 정말 그림 같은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지금 딱 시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벚꽃나무까지 가로수처럼 되어 있는데 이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저희가 아까 부속 건물에 단체로 바베큐장이 있긴 했지만요, 여기는 개별 바베큐장이 다 시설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건물 측면에 나와서 데크 공간 이렇게 따로 만들어 두셨거든요. 위에 보시면 아예 고깃집처럼 될 수 있게 후드까지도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뭐 연기 같은 것도 잘 빠지게 만들어 놓은 공간을 따로 이렇게 두셨는데요. 여기서 또 이렇게 바베큐도 드시고 식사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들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객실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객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현관 열고 들어오면 바로 보일러실 겸 세탁실이 보이고요. 여기 지금 현재 난방은 지금 LPG를 이용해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거실에서 이용하는 욕실이에요. 욕실 공간 굉장히 넓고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복도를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이제 거실 공간이네요. 거실과 주방이 한 공간에 위치해 있는데 꽤 여유롭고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층고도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개방감은 굉장히 좋고요. 역시 안에 관리는 굉장히 잘 해놓으셨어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큰 채광창, 이중창으로 되어 있는데 역시 앉아서 이 예쁜 또 춘천호 전망 바라볼 수 있게 건물이 배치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뒤로는 이게 침실입니다. 침실 공간 굉장히 넓네요. 긴 형태로 되어 있는데 안에 붙박이장, 그러니까 이런 펜션들 같은 경우 이제 수납 공간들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저 안에 이불이라든지 뭐 옷가지들 놓으시면 되고요. 역시 지금 강 쪽 바라보는, 호수 바라보는 쪽에 채광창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으로 거실에서 편하게 외부로 나가셔서 아까 제가 외부에서 잠깐 설명드렸던 바베큐장 나가서 식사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또 호수 전망까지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주방이에요. 거실과 같은 공간에 위치해 있는데 주방 사이즈 굉장히 넉넉합니다. 싱크대 자체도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크게 손보실 건 없으실 것 같아요. 여기 건물이 이제 2층으로 되어 있는데 계단 통해서 2층으로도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 공간도 상당히 넓은데요. 1층에 지금 방이 하나지만 2층에는 방이 두 개나 있습니다. 계단 통해서 올라오자마자 바로 거실 공간이 보여지는데요. 여기 앞에 view. 뭐 2층이 당연히 더 예쁜 view를 보실 수 있겠죠. 큰 통창으로 보여지는 앞에 춘천호 전망 아주 멋지게 또 보실 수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여기도 굉장히 넓은 방이 있습니다. 침실로 충분히 넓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뭐 1층과 마찬가지로 넉넉한 사이즈의 잘 관리된 넓은 욕실이 자리에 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넓은 공간의 침실 공간. 뭐 침대 같은 거 갖다 놓고 이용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쪽에 테라스가 있거든요. 보시면 저는 이 공간, 물론 이 야외 공간이긴 해요. 여기가 나와서 보실 때 정말 예쁜 view를 보실 수 있는데, 여기에 요즘 좀 트렌드에 맞게 자쿠지 같은 걸 하나 또 만들어 놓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지붕 시설 좀 잘 하셔서 자쿠지 같은 거 놓고 이 전망 보시면서 쉬신다고 하시면 굉장히 예쁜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 춘천시 고탄리에 위치한 펜션, 정말 멋진 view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바로 앞에 이 춘천호가 맞닿아 있거든요. 이 view를 평생 이 펜션에서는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객실도 4동이나 되니까 운영하실 때 굉장히 또 장점이 많죠. 뭐 단체로라든지 독채로도 다 활용이 가능하고요. 우선 펜션은 뭐 부속 건물이라든지 건물 자체의 관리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뭐 수영장도 위치해 있고 족구장, 바베큐장까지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시설 부분만 조금 더 수리를 하시거나 아니면 좀 예쁘게 더 추가적으로 리모델링 하신다고 하시면 펜션으로 이용하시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부지도 워낙 넓잖아요. 이 건물들 같은 경우는 다방면으로도 추가적으로 활용이 가능하겠죠. 뭐 요즘 많이들 이용하시는 연수원이라든지 아니면 이 호수 전망 바라보시면서 주말에 오셔서 이용하실 수 있는 세컨하우스로도 활용이 가능할 듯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춘천시 고탄리에 위치한 펜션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에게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